이렇게 합시다. 이러면 이제 잘 보이죠? 그러면은 잠시만요. 모자 쓰고 해야지. 더 위트니스라는 게임의 패러디 게임인데 최근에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 스팀에 지금 무료로 있거든요. 게임 이름이 The Looker인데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아마 무료니까 그 볼륨 자체는 크지 않을 것 같고 간단하게 즐겨볼게요. 아마 스타트에서 end로 이렇게 선을 그으라는 것 같죠? 아닌가? 이렇게인가? 하면 될 것 같고요. 바깥으로 이렇게 안 되나? 되는데? 아, 이게 그렇지. Witness가 이런 느낌이에요. 네.
Received an ornate letter signed by Marco Polo.
아, 이런 거 무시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저런 거 무시하면 돼요.
In Madrid, city of lost things, no item remains where it was set. If one drops his key in the dirt, he may never re-enter his home, and even if he manages to stoop and recover the key, he may run.
대문자는 대문자끼리, 소문자는 소문자끼리. 이건 아, 게임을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바깥, 아, 이게 안 되죠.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 뭐지? <laughs> 잠깐만요. 이거 왜, 아니, 이런 게 아닌데? 잠깐, 여기 뭐 있다. <laughs> 은근히 저기, 도착 지점에서 돌아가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시작 지점은 길이 갈래가 있고, 도착 지점은 하나니까. 그죠?
Yeah, maybe you can't do it. Maybe you're weak. Maybe you're stupid. You should be embarrassed, but you keep crawling back like a mewling calf at my chafing teat. Pathetic. You can do it. I believe in you.
도움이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어, 됐다, 열렸다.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잠깐 길 좀 무섭네. 뭐 공포 게임 아니야? 오, 이게 참. 뭐? 야, 근데 이건 이럴 수가 없는데? 야. 오! <laughs> 야, 왜 갑자기 주인공 총 들고 있죠? 야, 퍼즐 게임이나 왜 해? 야, 이거 쏠 수 있는 거야? 어, 진짜, 진짜 쏠 수 있네. <laughs> 오! 뭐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게임을 부숴버려. <laughs>
That's very original.
아니,
This isn't the MoMA.
아, 왜?
You could put more leaves.
<laughs> 잘 그랬잖아. 아니, 뭘 그리는 걸 어떻게 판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 이건 왜 되는 거야? 이거 조준하고 쏘는 거냐? 아, 못 맞췄어. 잠깐만요. 그렇지. 아, 여기, 아, 이거구나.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열린다. 과연 이게 뭐야? 요거는 어렵지 않구만. 여기는 이제 해변이 있네요. 넓은 해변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는 데가 또 사는 데다 보니까 바다가 없어가지고 뭔가가 클리어가 덜 돼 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선을 전력 공급을 해가지고 여기서 뭔가 게임도 해야 되고, 그죠? 아니구나. 야! 드링 소리 났죠? 이건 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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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니, 이게 조작감이 왜 이렇게 불편하지? 다음 스테이지. 야, 가만있어. <laughs> 빨리 비켜. 오케이. 아니, 왜 안 되냐고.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 아까 맞은 거 아니야?
그래, 이게 맞다니까. <laughs> 이건 뭐야? 아, 여기, 잠깐만. 이게 하다 보면 되지 않, 아니, 잠깐만. 끊겼네. 이게 안 되네. 잠시만요. 여기도 이렇게 끊겨 있어서 안 되잖아요. 되는 게 없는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인가? 네, 이렇게, 여기가 잘 안 돼요. 아니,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 이렇게 해서, 아, 여기는 왔다 이거야. 와서, 여기가 안 이어지는데? 일단은 해보고, 하라는 대로 일단 해보고, 요렇게 내려오는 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잘 모르겠네? 됐다. 여기 초록색. 초록색.
The Obelisk of Knowledge. The Obelisk of Knowledge.
뭐야? 그럼 저기 있던 미로의 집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Stones of Reflection. Oh wait, it's a giant cow.
아, 재밌게 잘했어. 아, <laughs> 야, 게임 미쳤네. 제가 한두 시간 걸릴 것 같다 했는데 딱 2시간 아니다. 1시간 반에 컷했네요. 예.